최근 버려지는 반려동물이 크게 늘면서 자치단체마다 유기동물 보호소 건립이나 이전 문제를 놓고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고성군은 유기동물 과밀 수용 문제와 보호소 건립을 해결하기 위해 공공기관이 직접 유기동물을 입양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민지 기자입니다.
관공서 앞마당에서 천진난만하게 놀고 있는 강아지 두 마리. 고성읍 행정복지센터 이름을 딴 읍이와 행복입니다. 앞으로 이들을 돌봐줄 새 식구는 행정복지센터 직원들입니다.
얘들 참 이쁘네요. 내, 내가 얘가 없으면 난 내 같으면 키워요. 그걸 해서 좀 키워주면 좋겠어요. 잘해서 애들 좀 걷다 줬으면 좋겠어.
경남에서 처음으로 본청과 산하 공공기관 스무 곳에서 반려견 마흔 마리를 직접 입양한 고성군.
지나가는 분들도 좋아해 주시고 직원분들도 되게 힐링하면서 지내고 밥도 잘 주고 이제 같이 쓰다듬어 주면서 잘 지내보도록.
공공기관이 직접 유기견 입양에 나선 건 보호소의 과밀 수용 문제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고성군이 직접 운영 중인 유기동물 임시보호소는 낡고 비좁은 시설 탓에 학대 논란까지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유기동물 임시보호소입니다. 최대 보호 개체수는 백 마리지만 때에 따라 이백 마리가 넘게 수용될 만큼 좁고 열악합니다. 고성군은 이십억 원을 들여 새 공간에 동물보호센터 건립을 추진했지만 혐오시설이라는 주민 반발에 사업 추진도 쉽지 않았습니다. 고성군은 공공기관의 유기동물 입양으로 임시보호소 환경 개선과 유기동물 보호에 대한 인식도 나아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 패러다임을 바꿔보자. 우리가 입양 분양만 할 것이 아니라 지자체도 우리 스스로 그 우리 입양을 해가지고.
경남 동물보호센터 스무 곳에서 보호 중인 유기동물은 이천삼백여 마리. 대부분 수용 한계치를 넘어섰습니다. 고성군의 이번 시도가 유기동물 문제 해결에 어떤 성과를 낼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민지입니다.